강북권은 강남권이랑은 다르더라고요. 올림픽파크포레온은 워낙에 다른 스페셜한 애야. 특별한 시기니까 입주장이 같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큰 코 다치겠더라고요. 최근에 전세가가 부동산 시장 흐름의 가장 주요한 요소가 될 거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서울 부동산 시장의 전세가의 움직임이 정말 심상치 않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 다른 채널에 출연해서 전세가 관련해서 얘기를 좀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또 한번 체크를 했었는데 큰 변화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걸 가지고 왔어요. 최근에 강동구의 올림픽파크포레온 12,000세대 입주가 3월 31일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도 전세가가 꾸준하게 가고 있는 모양새를 갖고 있어요. 30평대 기준으로 84 기준으로 9억 초반의 물건은 거의 없고 이제 9억 중반에서 10억 사이의 물건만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막 11억 막 이렇거든요. 떨어지겠지 떨어지겠지 가까워지면 떨어지겠지 하고 이제나 저제나 기다렸는데 떨어질 분위기는 아닌 것 같고 오히려 11억 5천 막 이런 식으로 11억 막 이렇게 더 높게 부르고 이거 안 되면 그냥 내가 들어가 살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림픽파크포레온의 전세가는 막바지에 물론 급해서 한두 명이 뭐 던지는 물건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빠지는 분위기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이 서울 부동산 시장의 강남권에 해당하는 전세가를 담당하는 게 지금 올림픽파크포레온이라고 한다면 서울의 강북권에서 지금 입주장의 전세가를 대표하고 있는 애들은 지금 이문동의 이제 래미안 라그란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래미안 라그란데가 1월 10일부터 입주장이 시작해가지고 지금 3월 10까지 잔금을 쳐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딱 제가 지금 촬영을 2월 12일 날 하고 있어요. 이제 시간이 더 지나 보실 수 있을 텐데 제가 녹화를 준비하면서 하루 이틀 전에 이제 래미안 라그란데 전세가를 다시 지금 조사했는데 강남권의 돈천동 올림픽파크포레온은 전세가가 흔들리지 않았어요. 잔금이 가까워질수록 떨어지지 않는데 래미안 라그란데는 3월 10까지니까 채 한 달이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이 흔들리고 있더라고요. 강북권은 강남권이랑은 다르더라고요. 사실은 저는 이게 흔들리지 않고 갔을 때 올림픽파크포레온 12,000세대고 하나의 단지고 강남권에 한 번에 몰려있기 때문에 흔들릴 가능성이 더 높아라고 했는데 이 수요층 자체가 강남권이랑 강북권 자체랑 다르고 올림픽파크포레온은 워낙에 좀 다른 단지라고 그냥 얘는 다른 애야. 스페셜한 애야. 얘는 기존에 있는 애랑 다른 애야라고 보는 게 훨씬 더 맞고 강북권에 있는 입주장에 있는 애들은 올림픽파크포레온이랑 같은 선상에서 특별한 시기니까 다 특별하게 입주장이 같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큰 코 다치겠더라고요. 얘는 원래 20평대가 5억 이상, 그리고 30평대는 6억 이상, 그리고 우리가 이 작년 24년 12월에 비상계엄이 터지기 전에는 7억까지도 오히려 전세가를 거래가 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입주장이 시작되면 더 비싸질 거다라고 해서 미리 전세 계약하신 분들이 오히려 더 높게 계약을 한 상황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지금 잔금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래미안라그란데 20평대는요 4억 초반까지 떨어졌고요. 30평대는 5억 초반까지, 5억 중반까지 지금 매물이 좀 나오고 있어요. 거의 5천만 원 이상씩 급락을 했죠, 전세가가. 그래서 사실 이제 강북권에 지금 래미안 라그란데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아이파크, 그리고 휘경자이 디센시아, 그리고 여기 바로 위에 이제 장위, 뉴타운의 장위 레디언트, 얘까지 쭉 이어질 텐데요. 얘네를 다 합치면요, 입주 물량이 무려 10,000세대가 넘어요. 11,000세대 가량 되는데, 지금 래미안 라그란데가 지금 3월 잔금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가격이 흔들리면 얘네들 뒤에 있는 애들도 전세 가격이 이 래미안 라그란데랑 맞춰서 지금 전세가가 다 줄을 서고 있거든요. 얘가 흔들리면 얘네들까지 쭉쭉쭉쭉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서 이 래미안 라그란데 3월 전후로 형성되는 전세 가격에 따라서 얘네들이 이제 3월, 6월, 11월 이렇게 쭉쭉쭉쭉 있는 상황에서 이게 도미노처럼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세가를 조금 싸게 들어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래미안 라그란데 3월 잔금일 기준으로 해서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지 아니면 잠깐 떨어졌다가 올라가는지 이걸 주의 깊게 보시면서 이제 입주를 준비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강남권의 올림픽파크포레온이 전혀 흔들리지 않고 가서 사실 강북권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겠다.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지금 전체적으로 시기가 다 매매는 거래를 안 하고 정말 매매 거래는 정말 쪼그라들어서 거래 절벽이라고 할 수가 있고, 전세는 오히려 비중이 높아져서 전세 거래가 활발히 되고 매매 아니고 다 전세로 눈을 돌리고 사실 월세 비중이 좀 더 커지긴 했어요. 월세 비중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전세, 그 다음에 매매인데, 전세가 지금 입주장이 있으니까 너도 나도 이제 전세 거래가 활발해질 거고 사람들이 전세를 선호를 하니까 이렇게 갈 거야 라고 했을 때 지금 사실 래미안 라그란데 뭐 이문, 휘경, 자이가 장위 이런 데가 사실 서울 강북권 내에서도 사실은 조금 한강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멀잖아요. 그리고 또 우려가 되는 거는 얘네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매매가 자체도 청량리, 이 청량리역을 넘어섰냐 안 넘어섰냐가 이제 강북권 내에서 그래도 조금 입지가 괜찮고 사람들의 수요를 받을 수 있는 입지냐 아니냐가 갈리는데, 전세도 아무래도 청량리 그 이후에 있는 단지들의 입주가 몰려 있어서 아무래도 조금 어려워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전세가 상승은 이제 막을 수 없는 현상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25년 내 강북권의 입주량이 지금 만세대가 이쪽에 다 몰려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얘는 올림픽파크포레온과 결을 같이 갈 수 없고 이후에 좀 흔들릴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엿보이는 그런 면모가 보여서 여러분들한테 긴급하게 <laughs> 알려드립니다. 이게 정말 휙휙 바뀌어요. 막 열흘, 보름, 한 달만 해도 휙휙 바뀌기 때문에 이걸 계속 모니터링 해야 되는데 제가 뭐 한 달 전에 말씀드린 내용, 뭐 열흘 전에 말씀드린 내용으로 만 보고 있다가 쟤 틀렸네 라고 나 어떻게 놓쳤네, 잘못 판단했네 하면서 나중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내가 관심 있는 데다. 그러면 모니터링을 정말 꾸준히 하셔가지고 그 변화되는 모습을 빨리빨리 캐치하셔가지고 그거에 맞게 행동하시고 움직이시면 훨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여러 채널에 출연을 하면서 이 전세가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사실은 다른 채널에서는 촬영을 하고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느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제 채널에서 보시는 분들에게는 좀 빨리빨리 이 변화된 걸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걸 말씀드리니까 놓치지 말고 이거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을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